안녕하세요. 얼린황소입니다. 이번 영상은 헤이븐 목표물 한꺼번에 암살 쉽게 하기입니다. 쉽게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셋이 한꺼번에 모이는 곳으로 가기 전 준비물들 두 가지를 챙겨줍니다. 먼저 여기 있는 독초를 확보합니다. 그리고 수영장 옆 헬스장으로 갑니다. 자전거 옆에 있는 드라이버를 챙깁니다. 이제 가장 껄끄러운 카메라들을 정리합니다. 잘못 쏘면 윌리엄 씨 집에서 우르르 옵니다. 친구에게 줄 코코넛도 하나 챙깁시다. 데이터 센터만 날리면 모든 카메라가 정지됩니다. 이제 지름길로 가면 됩니다. 그 전에 저 그림을 써서 시선을 돌립니다. 항상 저 엔피씨가 째려보더라고요. 여기선 낮은 자세로 천천히 지나갑니다. 혹은 시선을 끌어안아 기절시켜도 됩니다.
What? Say what?
꼭 녹화만 하면 엄한 놈들이 꼬입니다. 어쩔 수 없이 천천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제 농땡이 피우러 나오는 친구를 바로 응징할 준비를 빠르게 합니다. 아까 주운 코코넛을 선물해 줍시다. 친구 정리하고 내려가도록 합니다. 이제 여기에 처음에 구한 꽃을 넣어줍니다. 그럼 직원들이 갑자기 소화가 잘 돼서 장을 비우러 떠납니다. 물론 뒤로 비운다고는 안 했습니다. 환기구 작동을 멈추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제 서버 네 개를 차례대로 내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못 집어넣도록 작업해줍니다. 제일 중요한 장소 세팅도 잊지 맙시다. 급한 맘에 물통까지 뚫진 맙시다. 흑백 화면을 먼저 볼 이유 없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서버 모두 내려줍니다. 여기 서버를 마지막에 내리는 걸 추천합니다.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이제 자리 잡고 기다리면 됩니다.
Administrator T O System Administrator S. Bradley en route.
총을 쏴도 보이지 않는 곳에 자리 잡습니다.
System Administrator L. Vetrova en route.
마지막 목표물까지 도착했습니다.
System Administrator L. Vetrova en route. System Administrator L. Vetrova arrived.
이제 물통만 쏴주면 끝입니다.
Two targets remaining. Good work, forty-seven.
이 루트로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Ludmila Vetrova has been permanently retired. Tyson Williams eliminated. Excellent work, forty-seven. Just one more target to go. So, that's Stephen Bradley taken care of.
사일런트 어쌔신, 수트온리와 챌린지를 한 번에 완료하는 방법이었습니다.
Well done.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